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사진가 이성일입니다. 제가 오늘은 그 책을 좀 준비했습니다. 대략 보면 한 5권 정도 되는데요. 오늘 책을 왜 준비했느냐면요, 좋은 사진을 많이 봐라 이런 얘기들 많이 하지 않습니까? 저도 이제 그 의견에 공감은 합니다. 어차피 뭐 사진가로서 좋은 사진을 봐야 되는 거는 그거는 맞는 사실이고요. 이 좋은 사진을 보는 것만이 과연 사진 실력이 늘을까, 저는 이런 의문을 좀 가지고 있어요. 단순히 그 유튜브 영상 한 개를 찍기 위해서 그런 것은 아니고요. 제가 이 생각은 오래전서부터 가졌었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저도 아직 제 작품집을 한 번도 발행을 해보지 못했고, 그렇지만 언젠가는 하겠다는 그 생각이 항상 머릿속에 있었거든요. 그랬었을 때 내가 과연 어떻게 책을 낼 것인가, 그러니까 이런 거에 대한 구상을 저도 좀 상당히 많이 한 사람인데요. 물론 이제 늘을 수는 있죠. 그렇지만은 한계가 있어요. 저는 분명히 한계가 존재한다고 봅니다. 정규 사진과 대학교를 나오거나 아니면은 그 사진 전공자에게 교육을 받은 분들은 좀 예외사항이, 왜 그러느냐면요, 그 사람들은 교육을 받는 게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모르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과연 사진교육에 이런 것들이 포함이 될까, 그런 것들도 있거든요. 광학은 물론이거니와 화학까지 배우거든요. 그 정도로 이제 심도 있게 공부를 하시는 분들은 좋은 사진을 보면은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겠죠. 그러나 제가 말씀드리는 그 주요 대상은 누구냐면요, 일반적인 취미 활동하시는 분, 아니면은 그냥 내가 사진을 단순히 즐기면서 찍고 싶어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을 대상으로 한 영상입니다. 이 영상은 분명히 그 개념을 알아두셔야 됩니다. 자, 왜 힘이 드느냐면요, 과연 여기에 좋은 사진 한 장이 딱 걸려 있어요. 세상 사람들이 다 인정을 하는 그런 사진이에요. 그리고 그 사진에 대해서 박수도 칩니다. 그런데 그렇게까지 심도 있게 교육을 받지 않은 사람들은요, 저 사진이 좋다고는 하는데 도대체 뭐가 좋은지를 모르겠거든요. 그러나 이제 모른다고 할 수도 없기 때문에 좋은 사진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그렇게 얘기를 하게 돼요. 자꾸 이런 방식이 반복이 되다 보면요, 왜 좋은지도 모르면서 좋은 사진이야 이렇게 얘기를 해요. 과연 그 사람이 그 사진이 좋은 사진인지 알고 있을까요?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왜 아니라고 보느냐면요, 이해를 일단 못해요. 이해를 못하는 상황에서 그 사진이 좋다? 이게 앞뒤가 과연 맞겠습니까? 저는 앞뒤가 안 맞다고 봐요. 이렇듯이 사진을 배우는 게 쉽지가 않아요. 왜냐? 사람마다 말하는 게 다 다릅니다. 전공자들끼리도 틀려요. 그런 상황에서 과연 어느 것이 나한테 맞는 방식인지 찾는다는 것은요, 굉장히 어려운 얘기예요. 이거는요, 초보자뿐만이 아니라 어느 정도 사진을 웬만큼 찍은 사람도 헷갈릴 겁니다. 저도 그랬었거든요, 한동안. 사람에 따라서 어떤 사람한테는 이해를 못해도 나한테는 이해가 확 오는 사진이 있거든요. 그런 식으로 여러 장의 좋은 사진을 봤다고 칩시다. 과연 어떤 도움이 될까요? 여러분들 한번 냉정하게 생각해 보세요. 어떤 도움이 됩니까? 자, 이 책이 나한테 과연 무슨 도움이 될까? 도움이 됩니다. 뭐냐면요, 내가 좋아하는 작가를 찾아내는 거예요. 그 좋아하는 작가를 찾아내서 그 사람의 작품을 꾸준히 보는 겁니다. 물론 이제 처음에는 마음에 들었다가 나중에 내 마음에 안 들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뭐 다른 사람 찾아보면 되니까. 사진작가가 뭐 한둘입니까? 전 세계에 있는데? 우리나라도 엄청 많잖아요. 그러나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할 점은 있습니다. 사진 한두 장 보고 판단하지 마세요. 왜? 초보자도 그 사람이 찍은 전체 사진을 보면요, 좋은 사진 몇 장 나옵니다. 중급자들은 더 많이 나옵니다. 그 몇 장의 사진을 가지고서 그 작가를 판단하시지 마시고요, 그 사진집을 통째로 이렇게 구입을 하셔가지고 그 사람의 사진을 반복해서 보는 겁니다. 그랬었을 때 나한테 만약에 그 뭔가의 느낌이 왔다고 하면, 흔히 말하는 필이라고도 <laughs> 많이 하잖아요, 우리들이. 그런 느낌이 왔다고 하면요, 그 사람의 작품집을 다 보고 나서 또 사보는 겁니다. 그렇게 반복적으로 보면서 어느 정도 시간이 흐르잖아요. 그러면 이 사진들이 머릿속에 들어와요. 그러면서 어떻게 되느냐, 그거하고 비슷한 장면을 딱 만나잖아요. 자기도 모르게 카메라가 갑니다. 그리 아닐 것 같죠? 갑니다. 뭘 찍어야 될지 몰라가지고서 허탕치고 그런 생활이 계속 반복이 되다 보면 본인이 지쳐요. 하나라도 작품다운 작품이 나와주는 거, 이거 굉장한 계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쉽게 설명드리기 위해서 제가 겪은 그 내용을 한번 말씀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표준줌, 망원줌, 그 다음에 그 마크로 렌즈 하나가 준비가 끝난 상황에서 제 아내하고 결혼 후에 첫 휴가를 맞았어요. 그때 강원도로 갔었거든요. 굉장히 전망이 좋은 그 고갯길을 하나 발견을 했어요. 잠들기 전에 어떤 생각이 들었느냐면요, 낮에 본 그 장소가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야, 내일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그 촬영을 한번 거기를 한번 가봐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날 아침에 일찍 일어났습니다. 근데 이제 제 아내도 한번 따라 나가서 보고 싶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갔죠. 해도 뜨기 전인데 이제 어두컴컴할 때 도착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여명이 서서히 밝아오는 것부터 시작을 해가지고서 해가 어느 정도 중천 가까이 올라갈 정도로까지 거기서 한 장소에서 움직이지도 않고 촬영을 했거든요. 제가 그 현상 나온 그 상태를 보고 정말 놀랬어요. <laughs> 왜 놀랬냐고요? 내가 찍은 것 같지가 않은 거예요. 그래서 그 사진은 제가 기념으로 보관을 하고 있거든요. 그 사진이 바로 오늘 여러분들께서 이 영상을 보기 전에 그 잠깐 보셨던 인트로 화면 있죠? 바로 그 사진입니다. 사진을 배우기 시작한 지 1년이 뭐예요? 거의 한 7개월 정도 만에 그 사진을 찍어냈거든요. 그런 식으로 내가 마음에 드는 사진이 딱 나와주니까 자신이 붙는 거예요. 그 다음번에는 내가 그냥 눈에 보이는 대로 찍었습니다. 이것저것 따지지 않고 뭐 걱정 안 하고 그러고 찍었어요. 그런데 <laughs> 이제 시간이 흐르면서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면요, 제가 좋아하던 작가의 사진을 흉내를 냈더라고요. 자, 이 부분이 왜 중요하느냐면요, 전문 작가들은 여러분 이 책을 보시면은 아마 느끼실 거예요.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은요, 일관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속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어느 정도 일정 수준의 밑으로 내려가지를 않아요. 그게 전문 작가하고 취미 사진가하고의 차이입니다. 맨 위에 있는 이 책 두 권은요, 안셀 아담스입니다. 제가 한때는 흑백을 좀 배워보고 싶어서 구입을 했고요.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니까 또 이 책이 있더라고요. 그 요세미테 국립공원이 안셀 아담스의 그 주 무대인 건 아시죠? 뭐 좋다고는 하는데 그 당시 이 질감이고 뭐고 눈에 들어오지도 않았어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눈에 안 들어온다고요. 사진은 멋있는데 남들이 질감이 좋다고 그러는데 도대체 뭐가 질감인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무리 좋은 사진을 보여줘도 안 보이는 단계에서는 안 보인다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책을 접하기 이전부터 그 가지고 있던 그 작품집들이 있어요. 바로 그 일본의 유명한 그 사진가 분이신데 다케우치 도시노부 선생이 계십니다. 그리고 그 마에다 신조 선생, 이분들의 작품이 상당히 멋있어요. 두 분의 그 스타일이 정반대입니다. 다케우치 도시노부 선생은 그 움직이는 자연을요 쫓아다니면서 찍었어요. 기동성 있게. 그래서 사진을 보면 다이나믹합니다. 이 작품집이 그 대표 작품집이거든요. 정말 좋은 사진 많이 실려 있거든요. 그리고 이 책은 그 작게 나온 책이고요. 이거 말고도 더 있습니다. 일단 여기 그 네 권이 더 있고요. 이 작품집 말고도 그 세트 작품집이 또 있어요. 그건 또 다른 데다 어디다 뒀는데 그거는 못 찾겠더라고요. 이렇게 또 있고요.
마에다 신조 선생은 제가 현재 이 책꽂이에 꽂혀 있는 건 두 권입니다. 이 마에다 신조 선생은 또 어떤 스타일이냐면요, 다케우치 도시노부 선생하고 완전히 달라요. 이 양반은 기다렸다 찍습니다. 이분은 그래서 정적인 사진을 찍어요. 이 아마 마에다 신조 선생의 그 목련 사진을 아마 보신 분이 계실 겁니다. 그 목련 사진을 보잖아요. 정말 정말 사진 좋아요. 어느 정도냐면 그 환상적이에요. 그 정도로 그 사진을 멋있게 찍어냅니다. 그리고 어떤 사진이 있냐면요, 바다에서 해가 딱 어느 정도 딱 떠오른 다음에 일출 직후 말고요. 그러면 이제 해가 바다에 광선이 비칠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바다도요, 자세히 살펴보면 색이 다 다릅니다. 노란색에서 붉은색 계열은 다 나와요. 그 시간대별로 변하는 색깔의 모습을요, 다중노출로 계속 찍은 거예요. 이런 식으로 각자 작가의 특성을 파악을 하게 돼요. 그러면서 시간이 지나면은요, 그 사진 스타일의 지속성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할 겁니다. 그 무렵이 본격적으로 사진이 이제 눈에 뜨이기 시작하는 때예요. 이렇게 작품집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러나 이제 작품집을 선택을 하실 때도 좀 조심하실 점이 있어요. 그 작품집들 보시면은 사진만 달랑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나 그 작가가 여러 권의 책을 냈다고 하면요, 그 중에는 글이 굉장히 많은 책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글을 풍족하게 쓸 수 있는 작가가 능력 있는 작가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왜? 자신의 생각을 글로 옮길 수 있는 작가가 그렇게 많지가 않거든요. 그러나 이렇게 많은 글을 쓸 수 있는 작가들은요, 어떤 경향이 있느냐면요, 사진이 질리지가 않아요, 이상하게. 그렇다고 해서 제가 이 일어를 아는 건 아닙니다. 저 모릅니다, 일어. 몇 가지 단어는 워낙 반복적으로 봤기 때문에 이제 아는 게 있거든요. 뭐 노출 데이터나 카메라 종류 이 정도겠죠. 그리고 또 이 안셀 아담스의 이 책도요, 제가 그렇게 <laughs> 영어에 대해서 능수능란하지 못하기 때문에 하도 궁금한 내용은 제 그 아내나 아니면 그 딸한테 좀 물어보거든요. 영어를 조금 할 줄 아니까. 그래서 이제 그 얘기를 해줘요. 그래서 그런 내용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요. 자, 제가 왜 이렇게 글을 쓸 수 있는 작가를 추천을 하느냐면요, 그런 작가들일수록 자신의 주관이 명확해요. 뚜렷합니다. 그런 작가들의 특징은요, 사진의 일관성과 지속성은 기본 베이스고요, 피사체를 다루는 그 능력이 탁월합니다. 그리고 그 사람의 촬영하는 모습들도 여기에 간혹가다 실려 있어요. 그러면은 아, 이런 작가들은 어떻게 찍는구나, 이런 걸 배우게 되거든요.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게 아니에요. 삼각대 그 세우는 모습부터 시작해 가지고요, 자기가 삼각대를 세워 가지고 어느 방향으로 찍고 있는지, 그리고 그 방향에서 무슨 사진을 찍어냈는지, 그것까지 이 책에 실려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 작품집을 선택을 하실 때는요, 이렇게 글이 어느 정도 있는 그런 작가의 작품집을 선택을 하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거는요, 그 작가가 책을 한두 권이나 뭐 이렇게 낸 작가들은 가급적이면 선택하지 마세요. 왜냐하면요, 끊겨요. 맥이. 한두 권보다 끊겨버립니다. 그러나 그 작품집이 뭐 대여섯 권 이상, 뭐 수십 권, 십수 권 이렇게 발행을 하잖아요. 그 작가는 틀림없이 능력 있는 작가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러니 여러분들 좋은 사진을 많이 보는 것도 좋아요. 그렇지만은 그 좋은 사진을 보고 자기 자신한테 솔직히 한번 그 질문을 해보세요. 내가 저 사진을 이해를 하고 있나? 근데 만약에 이해를 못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자기가 이해할 수 있는 사진을 찍는 작가를 찾아내는 게 저는 더 우선순위라고 봅니다. 그래야 그 헛된 시간을 안 버리고요, 자기 자신 나름대로 성과도 낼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작품집을 우습게 보지 마시고요. 인터넷만 보시지 말고요. 인터넷은요, 아무리 좋은 사진 봐도요, 보고 나서 얼마 있다 지나면은 까먹어 버려요. 아마 여러분들 경험하셨을 거예요. 기억나는가요? 기억 안 나요. 그러나 이 책은 가지고 있잖아요. 언제든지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머리에 그냥 아주 각인이 됩니다. 좋은 사진은. 그리고 이 책을 보다 보면요, 유난히 눈길이 가는 사진들이 나옵니다. 그게 자기가 좋아하는 사진들이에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 좋은 사진을 보는 것도 굉장히 좋아요. 그러나 이해하지 못하는 좋은 사진을 보면 뭐합니까? 남들이 좋다고 하는 사진 보면 뭐합니까? 내가 이해를 못하는데. 내가 주지 그 사람이 주는 아니니까. 그러나 내가 좋아하는 작가의 사진 말고 무언가 좋은 사진을 만약에 발견을 딱 했다 그랬었을 때는요, 그 사진을 촬영한 작가의 이름을 가급적이면 찾아내십시오. 왜냐하면요, 의외로 고수인 경우에는요, 내가 배울 게 너무너무 많아요. 그런 류의 사진들이요, 그 사람 작품집엔 다 들어있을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또 배우는 거예요. 배우는 거 끝도 없어요. 이 사진을 많이 찍는 게 중요하다고들 많이 그러는데, 많이 찍는 거 못지않게 중요한 게 많이 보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사진을 많이 보느냐가 참 고민이겠죠. 그거는 본인이 찾아내야 됩니다. 왜? 결국에 내가 해결해야 되기 때문에. 남이 해결해 줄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 여러분들 좋은 사진을 많이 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은 그 사진이 내가 이해를 못하는 상황에서 남이 좋다고 해가지고서 내가 좋다고 인정하는 것인지 이건 좀 생각해 봐야 됩니다. 만약에 그런 경향이 있다고 하면은요, 이렇게 자기가 마음에 드는 작가의 작품집을 보는 게 저는 훨씬 본인한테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판단은 여러분들께서 하시는 거기 때문에 아무튼 잘 판단하셔서 나름대로 성과 이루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